얘들아, 안녕. 응. 오늘 한 수의 연속으로 넘어왔는데, 일단 지난 시간에 그 실력, 극한의 실력 편도 올려놨으니까 그거 꼭 듣고, 여기도 듣고, 이렇게 수업 시간에 와줄 수 있도록. 자, 107번부터 한번 보자. 자, 다음 fx의 그래프가 A에서 불연속이래. 그림만 봐도 딱 A에서 불연속인 거 보이잖아. 근데 그 이유가 뭐냐는 거야. 근데 일단 연속이 되려면 A에 대한 좌극한값과 A에 대한 우극한값과 A에 대한 딱 함수값과 이 세 개가 똑같아야 하는데 그게 함수의 연속의 조건이지. 근데 지금 우극한값과 함수값은 같아. 근데 좌극한값이 다르지. 그러면 그거를 설명할 수 있는 내용이 뭐야? FA, A에 대한 함수값은 존재해. 여기 이 점, 이 Y값. 존재하고 A 플러스, 그러니까 A에 대한 우극한값도 존재해. 좌극한값도 존재해. 그런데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니까 A 자체에 대한 극한은 존재하지 않는 거지. 응, 그 이유야, 그지? 그래서 답은 4번이에요. 그 다음에 108번. 자, 108번은 다음 함수 중 0에서 불연속인 것은 했잖아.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조금 귀찮지만 모든 보기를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다 구해봐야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제 일단 1번부터 보면 fx가 x 절대값 x잖아. 그러면은 알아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0 플러스에 대한 x 절대값 x값, 0 마이너스에 대한 x 절대값 x값, 0 딱 0에 대한 y값 다 구해봐야 하는 거지. 그럼 0 플러스는 이 절대값 x가 양수, 알맹이가 양수기 때문에 그냥 양수로 풀린다, 그지? 그래서 x제곱. 얘는 0 마이너스는 절대값 x가 알맹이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달고 풀린다, 그지? 절대값 풀어줄 때. 그럼 마이너스 x제곱이고 딱 0은 x에 0을 넣으라는 거니까 당연히 0이고. 그러니까 일단 우리가 식을 정리했으면 0에 대한 극한값이므로 0을 넣어야 된다. 그러면 x제곱도 0, 여기에 마이너스 x제곱도 0, 함수값도 0. 그러면 셋 다 같네. 그러면 1번은 0에서 연속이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잖유. 그러면 2번 가우스가 들어있는 식이다. 그지? X가 0 플러스일 때 x 절대값 x. 야, 가우스 x limit x가 0 마이너스일 때 x 가우스 x. 딱 딱 fx에 x에 0을 집어넣으면 뭐가 되니? 이건 0이다, 그지? 왜냐하면 x에 0 넣자마자 뒤에가 뭐든지 상관없이 0이잖아. 사실은. 그지? 얘는 0이야. 그러면 좌극한, 우극한 한번 구해보러 가자. 0 플러스면 대략 0.5 정도 넣으라 그랬다, 그지? 그래서 식 정리하면 가우스 0.5가 뭐야? 0이잖아. 맞지? 0.5를 넘지 않는 최소한의 정수 0이잖아. 그럼 얘가 0이니까 뭐 누가 있으나 없으나 0이고, 얘 0 마이너스는 뭐냐? 가우스 0 마이너스. 마이너스 0.5 정도 가우스 씌워주면 마이너스 0.5. 그럼 마이너스 1이 되지. 그러니까 0 마이너스 하면 0보다 0.5 살짝 작은 x값을 넣어서 판단해라 그랬잖아. 그럼 마이너스 0.5 가우스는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 있던 x랑 곱해주면 마이너스 x가 되는데, 근데 정리된 식에 다시 0을 집어넣어주면 결국 0이니까 얘도 0, 0, 0 셋 다 같다. 요렇게. 그래서 1, 2번도 맞다. 그럼 아직까지 틀린 거 안 나왔다, 그지? 그 다음에 3번은 절대값이 있으니까 또 꼭 해봐야 돼, 그지? X가 0 플러스일 때 x분의 절대값 x. 그 다음에 limit x가 0 마이너스일 때 x분의 절대값 x. 딱 f0. 그럼 0 플러스는 절대값이 양수로 풀린다 해서 약분되네, 1. 0 마이너스는 알맹이가 음수라 마이너스 달고 풀린다 했고 약분하면 마이너스 1. 더 이상 정리할 것도 없는데 이렇게 답이 딱딱 나와버렸는데 틀리잖아. 둘이 답이. 틀린 게 아니고 다르잖아. 좌극한 우극한이 말이야. 약분이 돼버려서 답이 나와버렸어 이미. 근데 달라 답이. 그럼 얘는 0에서 불연속이지. 함수값은 구해보자. 함수값은 여기 있네. 1. 응, 어쨌든 좌극한 우극한이 달라요. 그 다음 4번은 사실 해보지 않아도 되는 게 x제곱 플러스 1이 다항함수잖아. 다항함수, 2차함수, 포물선 끊김이 있어? 없지? 그러니까 부드럽게 연결되는 이런 형태지. 그럼 x가 1인 지점에서도 1이 어디냐 상관없이 사실은 1에 대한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다 같을 수밖에 없어. 끊김이 없는 그래프니까. 그럼 당연히 얘는 연속인 거야. 그 다음에 5번은, 자, 5번은 유리함수니까 끊김이 있는 그래프라 해석을 해봐야 해요. limit x가 0 플러스일 때. 그러면 우리 분모 분자 x로 묶어서 정리 한번 해보자. x 플러스 1분의 x, x 마이너스 3 하면은 x, x 약분되고 남은 식에 0을 넣어요. 그러면 1분의 마삼이전유. 그래서 답은 마삼이여유. 그 다음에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 그럼 또 묶어준 식에다가 어머야, 뭐야. 근데 있잖아, 안 해봐도 여기서 0에 대한 함수값과 0에 대한 우극한값이 이미 다르네. 그럼 좌극한값 해볼 필요가 없지. 근데 좌극한값이라 하더라도 완성해서 다시 해도 0을 넣어야 되는 식이기 때문에 답은 좌극한, 우극한과 같은 이 같은 마삼이 나오지만 함수값이 3이라 얘들은 연속이 될 수 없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 3번, 5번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109번. 자, 109번은 식이 3개가 있는데 fx가 세 개의 범위로 나누어져 있어. 근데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라고 하면 우리는 지금 이 문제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인 것만 보여주면 되잖아. 왜? 마이너스 1에서 좌극한 함수값 우극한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서만 연속인 걸 보여주면 이 문제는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은 다항함수, 마이너스 1보다 큰 쪽도 어떤 다항함수. 그러니까 다항함수는 본래 끊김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범위가 나눠져 있는 마이너스 1에서의 극한값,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만 같음을 보여주라고. 그러니까 뭐 별로 안 어려운 말을 되게 장황하게 했다, 그지? 일단 확인해 보러 가자. 일단 마이너스 1에 대한 좌극한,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식에 마이너스 1을 넣어볼게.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고 x에? 마 1, 마이너스 1, 플러스 a 이거고. 그 다음에 딱 마이너스 1의 함수값 얼마고? 2제. 그럼 여기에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아니 좌극한과 함수값이 같아야 연속 아닌겨 당연히. 그러면 a가 구해지는 거네, 4로. 그지? 마슈. 그리고 또 마이너스 1에 대한 우극한도 한번 구해보자. 우극한은 맨 밑에 식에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 플러스 2가 되고 이것도 함수값처럼 2가 나와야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b는 마이너스 1이다, 그제? 구해졌네. 4랑 마이너스 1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110번. 자, 110번은 함수 fx가 1에서 연속이 되는 걸 보여주래. 근데 1에서 함수값이 c야 지금.
근데 딱 1이 아닐 때 식에서 우리는 1에 대한 극한값을 구해와야 한다. 그지? 1. 그러면 x-1의 제곱분의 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 식의 값이 c랑 똑같아야 하는 거야. 근데 이제 극한 구해보려고 보니까 분모에 1 넣으면 0이거든. 그럼 분자에 1 넣어도 0이어야 되잖아. 그럼 첫 번째 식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0이어야 한다. 오케이? 그럼 b는 이 관계는 일단 놔둬볼까? 필요하면 나중에 써먹어보고. 일단 1번식 분자에 1을 넣은 것도 0이다를 이용해서 식이 하나 나왔어. 그 다음에 그러면 1 넣어서 0 나오는 인수 x-1의 제곱이 반드시 분자에도 있어야 한다. 그지? 기억나? 그래야지 0 나오는 인수가 없어지니까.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저식 있잖아. 그럼 쟤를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 1, 2창 없으니까 0, a, b, 그리고 반드시 가져야 되는 인수가 x-1이므로 1로 나누어졌을 때 반드시 여기가 0이어야 해. 그지? 그럼 첫 번째 식 내리고 곱해서 1 더하고 1, 또 곱해서 1 더해서 a 플러스 1. 그러면 곱해서 a 플러스 1 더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1. 이거는 우리가 위에서 정리해 놓은 식이니까 일단 정리를 하면 1로 나누어서 x 마이너스 1, 그리고 몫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 플러스 1이다. 그지? 근데 x 마이너스 1이 두 개가 있어야 되잖아, 몫에. 인수에. 그지? 왜냐 x 마이너스 1의 제곱 다 없어져야 되니까. 그러면 1로 한 번 더 하자. 그러면 1 내리고 곱해서 1 더해서 2 곱해서 2 더해서 a 플러스 3. 그러면 여기에서 이 부분도 0이 나와야 하는 거니까 결국 a는 마이너스 3인 게 구해졌고 마이너스 3을 여기 이 식에 넣어주면 b도 구해진다. 그지? 그럼 b 얼마고? 응? 응, 2. 그제? 그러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두 번 쓰고 남은 게 x 플러스 2잖아. 그래서 결국 이 주어진 이 식의 극한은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의 제곱 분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 있고 그리고 x 플러스 2도 더 있고 그러면 약분하고 남은 식에 1 넣어주면 그게 3이잖아. 그러면 그 답이 함수값 c랑도 같아야 하니까 c는 3이고. 그래서 A, B, C 세 개 구한 거 다 더하면 얼마고? 이제 그래서 답은 2가 되겠다. 요렇게로 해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111번. 자, 111번은 fx 마찬가지야. 위에랑 똑같은 문제인데 뭐가 필요한 문제고? 유리화가 필요한 문제다. 그지? 그럼 유리화는 위의 식, 이 식은 x가 0이 아닐 때 식이니까 위의 식으로는 0에 대한 극한값을 구하러 가자. 그지? 그리고 밑에 있는 0일 때의 함수값 a와 같은 답이 나오게 하면 되겠다라는 거고, 유리화 시켜주려면 위아래 똑같은 거 곱해야 한다니까, 그자? 루트 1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x를 위아래 이렇게 곱하면 결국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루트 1 마이너스 1 플러스 x 1 플러스 x 마이너스 루트 1 마이너스 x 분의 이렇게 합차 해줬을 때 알맹이만 남는다. 1 플러스 x 빼기 1 마이너스 x, 그치? 그러면 1, 1 없어지고 2x만 남네. 그런 상태에서 이제 0 나오게 하는 인자 xx 약분해버리고 남은 식에 다시 x에 0을 넣어준다. 너무 익숙하다, 그치? 이제 이 정도는. 그러면 <laughs> 아, 여기 또 잘못됐네. 유리화 해주려면 여기 플러스여야 되는데 이 마이너스니까, 그지? 또 얼마나 내를 또 한심하게 쳐다보고 있었을까? 그래. 뭐 한두 번이 아니니까, 그지? 그래, 그러니까 유리화 할 때는 여기 부호가 반대인 것을 곱해주세요. 네, 라고 선생님이 틀려서 다시 한 번 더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루트 1, 루트 1만 남기 때문에 더하면 벗겨지면 1 더하기 1이니까 2분의 분자에 2 남은 거 있지? 2 해서 약분하면 1이고, 그러면 이 극한값이 1이니까 함수값, 0에 대한 함수값 a도 1이어야 한다. 그지? 그래서 a가 구해졌네.